형 뭐예요?
딸기.
오케이.
쟤넨 생크림.
오케이.
우리가 이겨.
저희가 이겨요.
진짜 맛있어.
잘 봐, 타오야.
어? 디오야. 손으로 그렇게 하면 누가 먹어?
나 씻었어.
그래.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모르겠는데 지금 도전해보는 거예요. 타오야, 섞어. 빨리. 그만 먹고 섞어. 아, 그만해 이제. 아니, 안 부족해. 괜찮아.
확실해?
조금만 보이면 돼.
확실해?
응. 느낌 와?
느낌 와. 이런 작은 거.
됐어?
아, 근데 경수 형이 평소에 요리를 잘해가지고. 형.
화이트 초콜릿 녹여.
아, 엄청 맛있어 이거.
아, 먹지 마요.
형, 이거 진짜 뭔가 부족해, 세현아.
네가 원하니까 이분 더 해줄게.
타오야, 너 지금 저기 가서 그러면 네가 화이트 초콜릿 녹여와.
어떻게?
하얀 초콜릿 있지? 저거.
하얀 초콜릿.
저거 지금 백현이가 하고 있는 거 있지?
경수야.
어?
너무 맛있어.
넌 먹지만 말고 좀 하래.
그거 없어서 그래 지금.
저거 저거 레이 형이 지금 들고 있는 거 있지? 저렇게 하란 말이야.
나 지금.
야, 타오야.
어.
너 몇 시간 걸려?
나 지금 하, 갈게.
어딨어, 타오? 타오 어딨어?
경수야. 장난 아니지?
잘했어.
예쁘지?
어, 예뻐.
얘 색깔 봐봐.
자, 조금씩 돌려줘. 이렇게 이렇게. 돌려. 아, 천천히 천천히. 잘한다, 타오.
딸기 먹으면 안 돼. 어?
딸기, 딸기 가져와, 딸기 가져와. 저희는 마음을 전하는 사랑합니다 케이크입니다. 이걸 먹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사랑한대잖아. 지금 써있잖아. 사랑합니다.
여러분, 일 번! 일 번이 제일 잘했다. 손 들어요.
하나, 둘, 셋. 맞아, 일 번.
일 번. 아, 이 번, 이 번 두 번 한다.
끝났네?
일 번 네 명.
나 이 번.
혹시 나 이 번.
나 이 번. 이 번 두 명.
상관없다.
상관없어.
어.
자.
시간이 많이 없어서 요리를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최근에 가장 최근은 아니지만 멘보샤라는 중식 튀김 음식인데
어, 네. 어렵지 않나요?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그래도 해보니까 그 되더라고요. 어떻게. 그래서 맛있게 먹었어요.
오. 혼자 드셨나요?
아니요, 저랑 회사 본부장님이랑 같이.
아, 본부장님께서 맛있다고 하시던가요?
네.
멘보샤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집에서 하기 꽤 까다로운 음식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까다롭진 않아요.
음, 저는 한번 망쳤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금방 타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온에서 이렇게 점점 이렇게 튀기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 일단 씻겠습니다.
겉만 빠른 시간에 너무 근데 또 센 불에 하면은 고기가 타버리니까. 시중에 파는 삼계탕 있잖아요.
어.
요, 요즘 날씨도 추우니까 삼계탕을 사서 그건 간이 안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다음에 거기에 된장이랑 들깨가루를 넣어서 같이 끓인 다음에 그 위에 부추도 같이 해서 그렇게 닭이랑 같이 드시면 아마 몸에, 몸이 굉장히 따뜻해지고 너무 좋은 그 영양이 많은 그런 이름은 뭐 없어요.
네. 네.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이름은 없는데.
들깨 된장 삼계탕.
네, 그렇게 먹으면
네.
말아 먹는다. 그게 끝이에요. 이거는 그래도 막 매운 거 못 먹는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맵진 않게 적당히 한번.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예, 끝났어, 끝났어.
이게 송송썰기야?
응.
채썰기야? 뭐야?
몰라, 나도 명칭 그냥 썰기야.
장썰기. 야, 너 진짜 빨리빨리 잘한다.
아직 아무것도 몰라.
음! 음!
맛있지?
뭐냐, 이거? 겨자랑 마요네즈?
미소, 미소.
아.
됐어.
어, 이 정도면 돼?
음. 이게 너무 작아.
뭐가?
경수가 역시 밥을 잘하네.
어디든 좋아 우리 오늘 밤 떠나볼래. 떠나.